오늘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5월과 6월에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한 기록이지요. 사실 엄청난 영향력을 가졌던 지도자가 은퇴를 하거나 또 세상을 떠나가거나 하게 되면 도대체 누가 저 사람처럼 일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런 위대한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거나 염려하게 되는데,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놀라게 하고 또 수많은 기적과 지혜로 온 땅을 뒤집어 놓았던 예수님께서 한순간에 잡히시고 십자가에서 처형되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예수님 때문에 좋았고 설레었고 기대했던 것이 컸던 만큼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정도도 엄청났을 것입니다. 근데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무서워하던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당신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증거하시는 것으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아마 이전보다 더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죽음까지 이기신 예수님이니까. 그리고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자기들과 함께 하고 계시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런 제자들의 기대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찬물을 부으십니다. 어떤 찬물입니까? 이제 곧 너희들을 떠나야 한다라는 찬물. 제자들에게 다시금 여러 근심되고 걱정되는 마음, 두려운 감정, 무서운 생각들이 찾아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수님이 가시면 어쩌나, 이 다음 하나님의 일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누가 예수님처럼 이런 큰 일들을 이룰 수 있을까? 등등의 염려와 걱정의 마음, 그리고 두려운 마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자기보다 더 자유롭고 왕성하게 일하실 성령께서 오셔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함께 하시고 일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그 성령께서 오실 때까지 여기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다리며 전심으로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구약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리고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면서 말씀하신 그 성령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오순절날 전심으로 기도하는 제자들 가운데 성령께서 찾아와 주셔서 기도하는 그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분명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나라의 말들로 말하게 하시는 것으로 성령께서 오셨다라는 것을, 그리고 성령의 왕성한 사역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리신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데, 그 가르침과 역사와 증거의 중심에 두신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 십자가 세워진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가 바로 교회인 것이죠. 성령께서 오셨을 때 예루살렘에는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나라에서 찾아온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은 성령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들, 어떤 말씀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일들, 하나님의 큰 일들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신 게 확실하다라는 것을 그 일에 대해서 말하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영, 성령에 감동되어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으로 확증해 주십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셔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고 또 앞으로도 완성하실 그 일들에 대한 보증인 것이죠. 여러분, 보증은 언제 하는 것입니까? 이 일이 진짠가 아닌가, 확실한가 그렇지 않은가, 믿어도 되는가 그렇지 않은가, 그런 의심에 대해서 야, 이거 진짜다, 믿을만하다, 확실하다, 이것을 책임지는 증거 같은 거 아닙니까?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이 바로 그런 보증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 몸은 이곳에 있지만, 그래서 아직은 완전하지 않지만, 그리고 아직 변한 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도록 하시고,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완전한 모습으로 바꾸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찜 표시해 놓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완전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성령의 역사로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 가운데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땠습니까? 사도행전 2장 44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소유에 대한 집착, 욕심 없어집니다. 네 것, 내 것에 대한 구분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상태가 됩니다. 함께 만나고 나누고 교제하는 게 너무너무 즐거운 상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너무너무 기쁜 상태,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너무 치우쳤다, 저거 극단적이다, 심하다, 이상해, 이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들을 만한 모습인 상태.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고 더 가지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풍성하고 칭찬받을 만한 삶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세상의 어떠함에도 흔들리지 않고 영향받지 않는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전혀 문제가 없고 어려움도 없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땅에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시작된 하나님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역사하시지만 그런 모든 역사 가운데에서도 비아냥대는 사람들, 또 반대하는 사람들, 여전히 욕심으로 또 거짓으로 반응하는 사람들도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순절날 제자들 가운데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셨죠. 그래서 제자들이 여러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과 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좋은 마음으로 좋은 방향으로 그렇게 반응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대낮부터 술 취해서 헛소리를 한다 라면서 비아냥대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성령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을 반대하고 잡아들이고 말하지 말라고 협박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외부 사람들의 반대뿐만 아니라 교회 내부에서도 문제가 일어났는데 우리가 잘 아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입니다. 자기의 땅을 팔아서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내어 놓으면서도 거기에 거짓이 섞이고 또 속이고 잘못된 마음으로 드린 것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기도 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새롭게 일어난 내부의 문제를 언급하는데 무슨 일입니까? 어떤 일입니까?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봉사, 구제 사역에서 일부 사람들이 계속해서 누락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6장 1절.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교회로 들어오는 것은 너무너무 기쁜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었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것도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사도들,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세워진 맛디아까지 해서 예수님의 12제자죠. 이 사도들의 관심과 돌봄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 교회의 사각지대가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누구래요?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 헬라파 유대인들이라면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서 지중해 연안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그래서 그 언어나 문화나 생활 방식이 헬라화되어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유대인 사회에서 중심에 있기보다는 아무래도 주변에 속해 있겠죠. 근데 그런 유대인들 중에서도 과부들이라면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는 정말로 가난한 사람들이고 또 더 비주류에 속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교회로 들어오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아지니까 애써서 관심을 가지고 챙기지 않으면 소외될 수 있는 소수의 비주류, 눈에 잘 띄지 않는 인원들이 계속해서 돌봄에서 누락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에 처음 생겨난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의 이상적인 예배와 또 나눔과 섬김과 교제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지만 그런 모습들만 영원히 계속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세상에서 말하는 욕심도 일어났고 거짓도 일어났고 소외되는 것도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의 교회에도 문제가 너무너무 많죠. 치밀하게 계획되고 의도된 사기나 불법을 행하는 사역자들 혹은 성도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의 예루살렘 교회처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문제가 되도록 일을 진행한 것은 아니지만 실수로 누락되고 어쩌다 보니 소외되어서 그게 문제가 되고 그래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생겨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일어난 일에 대한 반응, 태도이죠. 고의적인 문제였다면 법적인 조치를 취하거나 교회 내에서 치리해서 이제 정리하고 일을 바로 잡으면 될 것이고, 실수로 혹은 이전과는 달라진 상황 때문에 일어난 구조적인 문제였다면 서로가 그 상황을 공감하고 앞으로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새롭게 조정해 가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전과는 달라진 상황, 제자의 수가 너무너무 많아진 상황 때문에 발생한 문제였기 때문에 교회의 구조를 새롭게 조정하는 방향으로 일을 진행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달라진 교회의 상황, 사람들이 많아져서 해야 하는 일이 더 늘어난 상황이지요. 그렇게 달라진 상황에 맞게 늘어난 일들을 감당할 사람들을 더 세워서 교회가 해야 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해갈 수 있도록 구조적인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3절, 4절 말씀. 2절, 3절, 4절. 12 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야 하는 일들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어날 수 있도록 새로운 사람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새로운 일꾼들을 누가 세웁니까? 누가 세웁니까? 교회가. 그렇죠? 교회. 베드로가 세우는 것 아니고 야고보가 세우는 것 아닙니다. 온 교회가 나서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지금 우리에게 놓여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누구라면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에게 놓여진 이 일을 감당해 달라고 부탁할 수 있겠는가를 스스로 또 함께 고민하고 사람을 추천하고 선택하고 뽑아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미 교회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이렇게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물론이고 함께 떡을 떼며 교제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혹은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을지, 무엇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를 고민하는 것도 우리가 교회가 하는 것이고, 그런 일들을 감당할 사람을 세우는 것도 우리가 교회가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렇게 세워진 사람들과 함께 이웃을 섬기고 지역을 섬겨가는 것도 우리가 교회가 함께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과 더불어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겨갈 사람들을 세웁니다. 5절과 6절 말씀이죠. 5절과 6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여기에 뽑혀진 7명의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 하나같이 그리스식 이름들입니다. 그리스식 이름. 이름이 그렇다는 것이 이 사람들이 전부 헬라파 사람이었다라는 걸 반드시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났던 문제가 헬라파에 속한 사람들의 불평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일꾼들을 헬라파 사람들로 뽑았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야 일어난 문제를 좀 더 꼼꼼하게 잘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데 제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그 다음 말씀입니다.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조직을 정비하고 일꾼을 세웠더니 교회가 부흥했다더라. 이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의 위기, 어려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서 제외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 표면적으로 드러난 문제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문제는 예루살렘 교회를 구성하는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이의 갈등, 이 두 집단의 갈등처럼 보여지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공동체에서 소외되는 것 혹은 차별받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공동체는 커졌는데 일할 사람이 부족한 문제처럼 보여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어느 것 하나가 맞고 다른 것은 틀리다가 아니라 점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이런 다양한 긴장과 갈등들이 아직 큰 문제로 발전되지 않았을 뿐이지 여전히 씨앗처럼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또 사람들이 더 많아지면서 또 더 많은 일들을 해 나가면서 이런 긴장과 갈등의 요소들이 쌓여지게 되고, 그게 어떤 상황이 되면 문제로 혹은 원망으로 혹은 불평으로 혹은 상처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잘 보십시오. 문제와 갈등의 요소들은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고 있지만 그것들이 수면 위로 떠오를 때마다 방해받는 것은 하나입니다. 방해받는 것. 그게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서 누락되는 일이 일어나서 성령으로 하나 되었던 교회에 갈등이 일어나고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터져나와서 막 부글부글 했을 때 사도들이 이 일을 해결해가는 과정 가운데서 집중하고 있는 것, 그래서 방해되지 않도록, 깨어지지 않도록, 그것이 계속될 수 있도록 애썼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십시오. 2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봉사가 잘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는 없다. 3절, 사람들을 뽑아라. 이 봉사의 일을 그 뽑힌 사람들에게 맡기고, 4절, 우리는 지금까지처럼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을 쓰겠다. 그리고 교회가 7사람을 세우고 그들에게 봉사의 일을 맡기면서 문제가 해결되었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결론 내고 있냐 하면 7절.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구제의 문제가 생겨서 7사람을 세워서 봉사의 일을 감당하게 하니까 원망과 불평이 없어졌더라. 혹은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구제를 받았더라. 뭐 이런 결론이 아니라 나타난 여러 결과들 중에 성경은 어떤 것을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사람들을 세웠더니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하게 일어났더라. 여러분, 8절부터 이어지는 스데반 이야기도 보십시오. 스데반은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 봉사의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일을 위해서 세워진 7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은 스데반에게 일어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까? 스데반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하고 더 이상 스데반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들의 노력, 사람들을 매수하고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자기들 뜻을 증언하게 하고 그런 고약한 짓들에 대해서 폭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나누는 일은 언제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문제가 일어났을 때도 그것을 제쳐놓을 수 없는 것이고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 가운데서도 언제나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가장 중심에 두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서도 그것을 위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지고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고 더불어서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생각난 말씀이 고려되는 삶의 선택들을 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로 들려올 때도 생명으로 들려지고 진리로 들려지는 말씀이 되고 나한테서 나갈 때에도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생명으로 전해지고 진리로 전해지는 말씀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한 우리 각자의 삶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한 가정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한 교회가 될 때 더 깊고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고, 더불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구원을 얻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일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왕성하게 들려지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구원의 은혜가 정말로 깊이 누려지는 삶이 되고, 우리가 때때로 마주하는 위기의 순간, 또 어려움의 순간, 고난의 순간, 아픔의 순간에도 왕성하게 들려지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넉넉히 이겨가는 주님의 백성들, 사랑하는 하늘둥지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에 닥쳐온 위기의 순간이 무엇을 방해하는 것이고, 그래서 교회가 위기의 순간에 무엇에 더 초점을 맞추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더욱 분명히 알고 깨달은 대로 순종해서 더 풍성한 열매를 얻게 되었음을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 각 개인의 삶과 가정, 그리고 하늘둥지 교회의 삶에서 마주하게 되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점점 더 왕성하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늘 승리하고 자라가고 열매 맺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락가락하는 날씨 가운데서도 주의 자녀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여러 가지 사정들로 인해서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